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군사TV 디펜스 브리핑입니다. 자, 오늘도 아주 중요한 군사 무기 관련 소식 전해드리겠는데요. 작년 십일월이죠. 뭐 작년 그러니 뭐 대단히 오래된 것 같지만 어, 지금으로 치면 거의 뭐 한 달 반 정도밖에 안 됐는데, 작년 십일월에 미얀마 반군이 기관총으로 어, 그때 M2 십이 점 칠 밀리미터 기관총이었는데 어, 미얀마 정부군의 중국제 전투기 F-7, 그러니까 미그 이십일이죠. 그걸 기관총으로 잡아버렸습니다. 격추시켜버렸는데, 또 이번에는 미그 이십일 아니라 완전 완전 최신 전투기를 기관총으로 또 잡아버렸습니다. 근데 아니 뭐 기관총 맞으면 격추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할 수 있지만 그거 아닙니다. 어, 일반 십이 점 칠 밀리미터 또는 칠 점 육이 밀리미터 이런 기관총은 전투기에 데미지를 못 줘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격추가 된 거, 이거는 중국제이기 때문이 아닌가 라는 상황인데, 자, 어떤 상황인지 또 미얀마 정부군은 이에 대해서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어, 인정을 하는지 보도록 하겠고요. 미 육군이 탄도미사일을 쏴서, 어, 대량으로, 어, 중국 해군을 완전히 경멸할 수 있는 이 무기가, 어, 세팅이 되고 있습니다. 어, 우리 주한미군도 사용할 것 같은데 어떤 무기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섯 가지 다시 먼저 보겠습니다. 미 해군이 대형 무인 수상함 네 척을 시험 운항했고 그 이후에 복귀하고 있다. 마쳤다라는 거죠. 그리고 브라질은 센타우로 투 차륜형 화력 지원 장갑차, 이거 지금, 어, 초도 생산분 인수를 했다라는 소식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미 해군이 태평양 지역에서 오 개월간 시험평가를 실시했던 대형 무인 수상함 네 척이 임무를 마치고 샌디에고 해군기지에 복귀했다는 소식입니다. 시헌터, 시호크, 마리너, 레인저 등 네 척의 수상함은 오 개월 동안 사람이 타지 않고 사만 육천육백오십일 해리를 항해했는데요. 미 해군은 이번 시험평가 결과를 바탕으로 올해부터 무인수상함 도입 사업에 속도를 낸다는 계획입니다. 헝가리 육군이 마흔네 대를 주문한 레오파르트 투 에이 세븐 에이치유 전차 초도분이 헝가리에 인도됐다는 소식입니다. 마흔네 대 십오억 유로, 대당 오백억 원에 육박하는 이 전차는 현재까지 판매된 전차 가운데 세계에서 가장 비싼 전차로 기록됐는데요. 과연 이 전차가 그 비싼 값에 맞는 역할을 할 수 있을지 지켜봐야겠습니다. 호주가 미국과 이천사백칠십만 달러 규모의 지엠엘알에스 기술 도입 현지 생산 계약의 초도분을 체결하고 내년부터 호주 현지 공장에서 지엠엘알에스 로켓을 생산한다는 계획입니다. 사거리 연장형인 지엠엘알에스 이알 모델이 아닌 칠십 킬로미터급 사거리를 가진 기본형이 생산되는데, 도서지역 작전을 주로 수행할 호주의 특성을 고려하면 기본형 지엠엘알에스가 작전 요구 성능을 충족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미국이 F-35 블락 사 업그레이드를 받기 이전의 표준형인 블락 쓰리 에프 모델에서 사거리 연장형 대레이더 미사일 AARGM을 운용하기 위한 시스템 통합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삼월까지 통합 소프트웨어 개발을 마치고 각국의 업데이트 형식으로 제공할 예정인데 F-35용 대레이더 미사일을 구매하지 않은 우리나라도 북한 방공망 제압용으로 도입을 검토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브라질이 노후화된 레오파르트 원 에이 파이브 비알 계열 전차 전력을 보강하기 위해 구십팔 대를 도입하기로 한 센타우로 투 차륜형 화력 지원 장갑차 초도분이 출고됐다는 소식입니다. 사십오 구경장 백이십 밀리미터 자화포를 탑재한 이 장갑차는 베네수엘라군 티 칠십이 전차와 대등한 교전 능력을 가진 중장갑차로 브라질 육군의 큰 기대를 받고 있는데요. 이 장갑차가 브라질 육군의 가장 큰 임무 중 하나인 마약 카르텔 소탕 작전에도 투입될지 여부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네, 여기 지금 인디펜던스급 엘씨에스가 이렇게 두 척의 배와 함께 들어오고 있죠. 어, 또 이거 보면 뭐 이제 이렇게 양쪽에서 이렇게 모, 모인 뭐 이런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이것도 다 무인함이에요. 무인함. 무인함을 이렇게 지휘했다라는 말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두 척의 무인 수상함을 데리고 이 엘씨에스가 샌디에고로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에요. 여기 두 척 포함해서 네 척의 무인 수상함을 태평양 지역 또 이 동아시아 지역에 보내서 계속 항해를 시키고 무인 항해하면서 데이터 링크 뭐 이런 거 훈련을 계속 한 겁니다. 뭐 한 각각 구만 킬로미터 정도 운행을 했다라고 하니 사람이 타지 않은 상태에서 이 정도 운행을 한 거죠. 그래서 이제 아 됐다 하고는 이걸 바탕으로 이제 업체 선정하고 동시다발적으로 여러 모델을 개발에 들어갈 것이다 라는데 대량 생산하겠다 이거죠. <laughs> 문제는 미국이 지금 예, 군함 만들 조선 시설이 부족한데 이거 뭐 아무리 작다 하더라도 대량 생산 되겠냐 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런 거 우리나라에 맡기면 잘해줄 텐데요. 어, 아무튼 이렇게 해서 미국이 유령 함대 만들겠다고 하는데 어, 내후년쯤 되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자, 이 헝가리 레오파르트 에이 세븐 전차입니다. 도색이 조금 어, 뭐 파키스탄 느낌이 좀 나는데요. 아무튼 헝가리입니다. 자, 여기에 능동 방어 장치인 에이피에스가 없어요. 그냥 예, Remote Control Weapon System, 기관총을 포탑 안에서 리모컨으로 작동할 수 있는 이 장치 외에는 새로울 게 없는 이 전차를 헝가리는 무려 대당 오백억 원 정도를 주고 산 겁니다.
자, 헝가리 앞에 계약한 노르웨이. 노르웨이는 여기다가 능동방어장치 에이피에스 달고 그리고 사백억 원대 중반에 계약했습니다. 근데 헝가리는 능동방어장치 없이 오백억 원에 계약했습니다. 이상하죠? 어, 뭔가 조금 구린 냄새가 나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 이렇게 능동방어장치도 없는 이 모델을 오백억이나 주고 샀는데 이게 얼마나 비싼 가격이냐? 우리 FA-50 전투기 가격이죠. 그래서 어, 이런 헝가리 지금 예, 친러, 친독, 그리고 반우크라이나 행보를 계속하고 있는 헝가리인데 이거 나중에 좀 수사 좀 해봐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호주가 지엠엘알 기본탄이죠. 칠십 킬로미터 날아가는 거. 이거 호주 현지 생산 라이센스 계약 체결하고 그리고 초도분 이천사백칠십만 달러 계약을 하고 이제 이거 가지고 라인 깔고 그리고 또 추가 계약해서 대량 생산 들어가겠다라고 하는데 어, 기왕이면 백오십 킬로미터짜리 어, 사거리 연장 버전 그걸 하지 왜 칠십 킬로미터밖에 안 되는 이걸 했을까요? 중국 눈치 본 걸까요? 참 음, 희한합니다. 자, 미국이 F-35 블락 포에 AARGM-이알 이런 거 장착하려고 하다가 블락 포가 지금 빨리 안 나오니 지금 이제 블락 쓰리에프 이거로 당분간 가겠죠. 여기에 들어갈 사거리 연장형 대레이더 미사일 에이알지엠이죠. 이겁니다. 당연히 날개가 너무 커서 F-35의 내부 무장창에는 못 들어가요. F-35를 하더라도 외부 날개에다가 외부 무장을 해야 되는 버전인데 뭐 그러나 F-35 자체가 알씨에스가 낮으니 이게 사거리가 백 킬로미터니 백 킬로미터쯤 들어가서 쏘고 나오는 어, 그래서 적의 지대공 미사일 에, 사거리 안쪽으로까지는 들어가서 어, 들키지 않고 쏘고 나오는 뭐 이런 용도로 하려는 건가요? 아무튼 AARGM 이알이 안 돼서 어, AARGM 이거 백 킬로미터짜리 이걸 지금 한다고 하는데 우리 한국의 F-35도 아마 AARGM 이알, 에, 그 스텔스 미사일이죠. 그걸 하려고 기다렸던 것 같은데 지금 언제 블락포가 될지 모르죠. 그래서 어, 이 버전을 구매해야 되나? 어, 이런 것들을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 북한 방공망 제압하려면 있어야 되죠. 대레이더 미사일이. 자, 브라질이 어, 레오파르트 원 전차 가지고 있는데 그것만 가지고 안 되니까 화력 지원용으로 예, 이탈리아에서 센타우로 투 이걸 지금 구십팔 대를 샀어요. 그리고 브라질 현지 생산하는데 그 중에 이제 초도분 두 대가 출고됐다라고 하는 겁니다. 백이십 밀리미터 포인데 사십오 구경장. 어, 그래서 이거 가지고 티 칠십이 전차 격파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 뭐 이거 가지고 베네수엘라와 전쟁하려고 하는 것보다는 제가 봤을 때 이 아마존 지역에 있는 이 마약 카르텔하고 전투하는데 쓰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데, 그러면 대전차 고폭탄보다는 일반 고폭탄, 벌집탄, 화살탄 이런 거 해서 대인살상 위주로 주로 사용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네요. 자, 주요 소식 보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올해부터 하이마스와 엠엘알에스 탑재용 장거리 타격 무기로 프리즘 미사일을 대량 도입하는 미 육군이 이 미사일의 용도 확대를 위한 성능 개량 프로그램을 진행 중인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장거리 방공무기 제압 임무는 물론 대함 타격 임무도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이 부여된다는데 실전에 배치되면 대단히 위력적인 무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미 육군이 올해부터 대량 배치하는 프리즘 미사일의 성능 개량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으며 이번 개량의 핵심인 신형 다기능 시커 성능 평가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었다고 미 육군 전투능력개발사령부가 현지 시각 일월 십칠일 밝혔습니다. 이 미사일은 지상 기반 대함미사일 약칭 엘비에이에스엠 또는 프리즘 Increment 투로 불리는 프로젝트 하에 개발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그 핵심 구성 요소인 다기능 시커 개발이 지난해 완료돼 최근 성공적인 발사 실험까지 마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당초 사백구십구 킬로미터급의 사거리를 갖는 단거리 전술 탄도미사일로 소개됐던 프리즘은 최근 미 육군이 공개 자료를 통해 육백오십 킬로미터급 사거리를 갖는 것으로 확인됐는데요. 올해부터 배치되는 프리즘 Increment 원 모델은 고정 표적에 대한 타격 능력만 갖지만 내년부터 생산되는 프리즘 Increment 투는 이동 표적 공격 능력을 보유할 예정입니다. 신형 시커를 탑재한 프리즘 Increment 투는 해상에서 고속으로 이동하는 선박 표적을 식별, 추적해 미사일을 정밀하게 유도할 수 있고 적 레이더 전파 방사원을 추적해 장거리 방공망 제압작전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는 신형 프리즘이 육백오십 킬로미터급 거리에서 적의 방공망이나 군함을 공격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인데요. 이 무기가 실전에 배치되면 미 육군의 화력 운용 개념을 한 차원 더 높은 수준으로 끌어올릴 것으로 기대됩니다. 현재 미 육군은 프리즘 운용을 위한 하이마스 소프트웨어 업데이트와 엠엘알에스 성능 개량 사업을 한창 진행하고 있는데요. 주한미군의 이 신형 프리즘이 대량 도입되면 북한과 중국에 상당한 압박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여기 하이마스죠. 하이마스에 이렇게 두 발이 탑재되는 프리즘입니다. 원래 이 하이마스에 에이태킴스 한 발, 그리고 이백이십칠 밀리미터 로켓 여섯 발 이렇게 탑재가 되는데 이제 미 육군은 에이태킴스 안 쓰고 그 지금 우크라이나 다 주고 있죠. 그래서, 어, 프리즘을 쓴다라는 건데, 어, 프리즘이 원래 사백구십구 킬로미터라고 했는데 아무도 안 믿었죠. 왜 사백구십구 킬로미터냐? 아이엔에프, 러시아와 체결한 이 단거리 탄도미사일 규정이죠. 여기에 오백 킬로미터 이하의 탄도미사일만 쓴다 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백구십구 킬로미터라고 했는데 그건 뭐 아무도 믿지 않았는데 이제는 그 아이엔에프 폐기를 했으니 예, 육백오십 킬로미터다 라고 실토를 한 겁니다.
자, 이걸 어, 지금 보시면 록히드 마틴의 프리즘 운용 개념도인데 에프 삼십오가 어, 적을 탐지하고 그 에프 삼십오의 데이터 링크를 받아서 어, 적의 SAM site, 어, 그러니까 대공미사일 기지, 그리고 적의 전방 추진 보급기지 이런 거 이제 때리는 어, 이런 개념도인데, 여기에 더 나아가서 이제 레이더 방사원 뭐 이런 것들을 추적해서 때리는, 어, 그래서 레이더 방사원은 군함에 레이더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군함이 이동을 하면, 레이더를 켜고 이동을 하면 그걸 그냥 찾아가서 군함을 따라가면서 때리는 이제 이런 쪽으로 개발이 확대되었고, 시커가 나왔고 그 시커 성능까지 확인했다. 이제 생산 들어간다 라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주한미군에 지금 이 엠엘알에스, 어, 엠 이칠공 엠엘알에스 에이 투가 있죠. 에이 투 버전에 가면은 이 프리즘을 쓸 수가 있는데, 우리 한국군이 가지고 있는 엠엘알에스는 에이 원 버전이라서 프리즘 못 써요. 그럼 뭐 한국군도 좀 하면 되지라고 하는데, 한국은 이제 천무를 만들었으니까 거기에 케이티즘에서 대함 타격용 탄두 지금 만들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국은 뭐 중복이니까 굳이 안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주한미군이 이 대대를 가지고 있죠. 이백십 화력여단. 여기에서 이제 해안에 쫙 깔아놓고 서해 쪽에 이동하는, 레이더 켜고 이동하는 중국 군함 그냥 다 때려버릴 수 있죠. 육백오십 킬로미터니까. 그리고 어, 탄도미사일이 속도가 아주 빠르겠죠. 그래서 중국이 제대로 요격할 수 없는 이런 무기체계가 되겠다라는 건데, 보시다시피 이 한 팩에 어, 이렇게 이백이십칠 밀리미터 로켓 여섯 발 또는 프리즘 두 발 들어간다라는 건데, 하이마스는 이거 한 팩이 들어가는 그 다련장 로켓이고, 엠엘알에스는 이거 두 팩이 들어가죠. 그래서 엠엘알에스 한 대가 프리즘 네 발을 쏘는 겁니다. 어, 중국 큰일 났네요. 북한 큰일 났네요. 자, 두 번째입니다. 중국제 JF-17 전투기 가동 중단 사태로 미얀마가 급히 도입한 중국의 최신의 전투기가 반군 폭격 임무에 나섰다가 격추됐다는 소식입니다. 이번에도 중기관총에 격추된 것으로 알려졌는데, 중국제 전투기 도대체 어떻게 만들었기에 이렇게 생존성이 취약한지 모르겠습니다. 미얀마 반군이 중국 국경과 가까운 동북부 샨 지역에서 미얀마 공군의 최신형 전투기를 격추시켰다고 반군 북부동맹 구성군 중 하나인 카친 독립군이 일월 십칠일 밝혔습니다. 카친 독립군 측은 지난 일월 십육일 북부 샨 지역 남파트카르 일대에서 아군을 폭격하던 정부군 전투기 한 대를 기관총으로 격추했다 라고 밝혔는데요. 반군 측의 이러한 발표에 대해 미얀마 정부군 측도 해당 주장이 사실이라고 인정했습니다.
미얀마 정부군 측은 격추된 기종은 최근 도입된 에프티씨 이천 지 전투기이며 조종사들의 탈출 여부는 확인되지 않았다라고 밝혔는데요. 현재 정부군과 반군은 전투기 추락 예상 지점에 병력을 보내 경쟁적으로 수색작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미얀마가 지난해 도입한 에프티씨 이천 지 전투기는 구이저우 지엘 나인 훈련기를 기반으로 제작된 경량 전투기인데요. 이 전투기는 사실상 J-7 전투기의 페이스리프트 모델로 대당 판매 가격이 팔백오십만 달러에 불과해 세계에서 가장 저렴한 전투기입니다. 미얀마 공군은 러시아에서 수호이 삼십 에스엠이 전투기 네 대, 중국에서 JF-17 전투기 일곱 대 등을 구매해 운용하고 있지만 서방 측의 광범위한 제재와 중국산 부품의 결함 때문에 이들 전력을 제대로 운용하지 못하고 있는데요. 이번에 작전에 투입된 에프티씨 이천 지 전투기는 이들 전투기의 공백을 메우기 위해 지난해 급히 도입된 최신 기종입니다. 놀라운 것은 이 전투기가 반군이 운용하는 픽업트럭 탑재 기관총 대공사격에 격추됐다는 점입니다. 카친 독립군 대변인 누보 대령은 아군 병력이 남파트카르 지역의 정부군 제백이십삼 보병대대 주둔지를 공격하던 중 적기가 내습했고 아군이 차량 탑재 기관총으로 응사해 이를 격추했다라고 밝혔습니다. 미얀마 반군은 지난해 십일월에도 중국제 F-7 전투기를 M2 중기관총으로 격추한 바 있는데요. 중국제 전투기들 도대체 어떻게 만들었기에 기관총 난사만으로도 이렇게 쉽게 격추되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에프티씨 이천 지라는 전투기예요. 미얀마가 가지고 있고, 미얀마는 수호이 삼십 전투기 네 대를 구매를 했는데 지금 러시아하고 무기 거래하면 제재받죠. 그래서 어, 이거 지금 운영하지 못하고, 또 중국제 JF-17 전투기 일곱 대 구매했는데 이거 뭐 엔진 등을 비롯해서 결함이 너무 많죠. 급기동하면 날개에 에, 금이 가버리고 이래서 지금 사용 못해요. 그리고는 이제 중국제 에프티씨 이천 지 이걸 급히 도입했는데 바로 이겁니다. 뭐 생긴 거 조금 그동안 보던 형상이 아닌데, 이거 사실 미그 이십일 전투기, 예, 중국은, 어, J-7 전투기죠. 그 미그 이십일 전투기의 기수 부분에 있던 에어 인테이크를 이렇게 막아버리고 여기다 레이더 집어넣고, 그리고 이 공기 흡입구를 기수 부분에 있던 걸 옆으로 뺀 겁니다. 그리고 날개를 이제 조금 더 크게 만들고 한 그런, 예, 형상 변경 모델이에요. 그래서, 어, 기본 이 능력은 미그 이십일에서 크게 나아진 바는 없다. 그러나, 어, 뭐 이렇게 하여튼 조금 개조가 들어간 최신 기종은 맞아요. 문제는 가격이 아주 싸다라는 건데, 에, 싼 게 비지떡인가요? 기관총 맞고 격추했다.
그래서 이 기관총 뭐 이런 거 있을 수 있죠. 어, 픽업 트럭에 지금 M2 중기관총, 우리 한국으로 지금 K-6 십이 점 칠 밀리미터 뭐 이런 거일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몇 밀리라고는 이야기 안 했으니까 칠 점 육이 밀리미터 기관총 올려놨을 수도 있죠. 그거 가지고 하여튼 쐈다라는 건데, 아니 뭐 기관총 맞으면 격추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할 수 있지만 아닙니다. 어, 이 무기 효과표가 있는데, 전투기에 이를테면 우리 제공호 같은 경우도 에프 파이브도 이십 밀리미터 기관총 이연장이죠. 그리고, 어, 또 에프 십육 같은 경우는 이십 밀리미터 기관포 벌칸입니다. 왜 그렇게 제공호는 이연장, 그리고 에프 십육은 발칸으로, 어, 순식간에 그냥 여러 발을 때려박냐, 이십 밀리미터 포인데. 전투기라고 하는 게 정말 조종사를 헤드샷으로, 어, 딱 날리지 않는 한 이 이십 밀리미터 기관포라 하더라도 이십 밀리미터 되면 그때부터는 포라고 하죠. 이십 밀리미터 기관포라고 하더라도 상당히 많은 양을 한 번에, 에, 쏟아부어서 명중을 시켜야 데미지를 준다라고 생각하니까 에프 십육이 벌칸을 넣은 거 아니겠습니까? 벌칸은 그냥 회전하면서 순식간에 그냥, 어, 어마어마한 사격 속도를 보이는 거죠. 그러려면 탄을 많이 집어넣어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했어요. 그런데 야, 이렇게 탄이 많이 들어가니까 무겁다. 그래서 에프 삼십오는 이십칠 밀리미터 기관포를 만들었어요. 여기는 발칸이 아니고 이제 단장인데, 그래서, 어, 좀 더 강하게 타격을 주겠다 해서 이십칠 밀리미터 만들었는데, 그 정도로, 어, 전투기라는 게, 예, 뭐 동체나 날개나 이렇게 맞아도 이십 밀리미터 포 이상을 맞아도 뭐 몇 발 맞는다고 해서 이렇게 타격을 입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칠 점 육이 밀리미터, 십 점 칠 밀리미터 이런, 이런 건 그냥 구멍만 좀 뚫리지, 이거 가지고 해서 격추될 정도로 데미지를 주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예, 십이 점 칠 밀리미터 중기관총 엠 투가 나온 이후에 수많은 대공사격 했겠죠. 그러나 제트 전투기가 한 번도 십이 점 칠 밀리미터에 격추된 적이 없었는데, 지난 십일월에 처음으로, 어, 십이 점 칠 밀리미터 중국제 전투기 에프 세븐이 격추가 됐어요. 그리고 또 불과 한 달 반 만에 또 중국제 이번엔 최신 전투기가 십이 점 칠 밀리미터에 연달아 지금 격추된 겁니다. 십이 점 칠 밀리미터에는 격추될 수 없다라고 생각하니까 전투기들이 전부 이십 밀리미터를 달았는데, 그리고 에프 삼십오는 이십칠 밀리미터를 달았는데, 중국제 전투기가 정말 이 정도로 허약하다라는 방증이 아닐까요? 정말 중국제 전투기, 중국제 무기, 역시 까보니까 중국제네, 까보중, 끝판왕을 시전한 모습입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